안녕하세요, 카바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레인지로버 보그 신형 모델이에요. 변경 컬러는 저희가 수없이 해왔던 사틴 블랙 컬러고, 차량이 입고되자마자 세정, 세척 및 랩핑 시공 준비를 끝냈고, 저희가 지금은 앞펜더 한 판 정도를 시공을 끝난 상태인데, 화면에 보시면은 노란색으로 마스킹 작업이 돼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저희가 랩핑 시공을 할 때 통시공이 아닌 판시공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보통 보그 차량의 경우 하단부 같은 경우 랩핑을 할 때 통시공으로 진행을 하는데, 이러면 작업 시간은 좀 줄어들긴 하는데요, 퀄리티 면에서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보시다시피 낱개로 한 판 한 판 넉넉하게 재단을 해서 별도 시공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해 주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사틴 블랙 컬러를 상당히 많이 하기 때문에 퀄리티는 신뢰를 하셔도 될 것 같고, 동일 차종이나 또는 사틴 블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작업 중간에 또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작업이 마무리되면 소개를 한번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바레입니다. 레인지로버 보그 차량의 전체 랩핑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전체 랩핑 변경 컬러는 사틴 블랙 컬러로 변경이 완료가 되었고요. 보그 차량은 도어 캐치 자체가 매립형이라 시공을 할 때 유의사항이 좀 몇 가지가 따르는데, 그래도 작업이 잘 나온 것 같아요. 사틴 블랙의 경우는 반무광 랩핑 필름으로 한 10년 이상 사랑을 받고 있는데, 이렇게 빛 반사가 있는 부분은 은은하게 광도를 내기 때문에 일반 무광이나 유광에서 느낄 수 없는 컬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옆에는 벤츠 EQS 차량이 또 랩핑을 대기 중인데 EQS 차량 역시 변경 완료 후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고, 신형 보그 차량의 사틴 블랙 영상을 보시고 동일 차종이나 사틴 블랙을 염두에 두고 계신 차주님들이 계시다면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번 작업도 카바레였습니다.